김원중이라고 합니다. 메주는 처음에 쓰기 위해서는 콩을 세척을 하고요. 세척은 한 세네 번 정도 검은 물이 빠질 때까지 계속 이제 진행을 합니다. 하고 나서 콩을 물에 불려둡니다. 한 12시간, 최대는 한 20시간까지는 불려두는데요. 진짜 요만했던 알갱이가 한 2배, 3배 정도 커지는 걸 볼 수 있는데요. 그 다음에 이제 콩을 삶고 한 4, 5시간 정도 이렇게 삶고 있습니다. 삶은 뒤에 건져내서 발판에서 밟고, 그 다음에 이제 스님들께서 메주 틀에 넣고 이제 메주를 성형을 합니다.
예, 봉은사에서는 예전부터 재래장을 담가 왔었는데 코로나 시국 이후로 한 5년 동안 안 하다가 요번에 다시 이제 메주를 써가면서 이제 재래장을 담그는 걸 하자고 주지스님께서 말씀을 해주셔서 저희가 다시 시도를 하게 됐습니다. 스님들뿐만 아니라 이제 대중들이 공양할 때 들어가는 걸로 간장 볶고, 이제 된장 볶고, 고추장 만들고 1, 2년 후에 이제 공양을 하실 때 재료로 들어가는 거죠.
좀 밟다가 뒤집을 거야. 왜냐면
난로를 좀 더 갖다 놓으려고. 예. 근데 이걸 마른 것들 다 세워서 보관하는 거예요. 이 상태를. 예.
아, 잘 될 겁니다. 예.
얘들 마를 동안은 35도에서 40도.
그러면서 세로로 세우고.
봉은사에 안 되면 여기. 저도.